헌법재판소의 수사기록 증거 사용, 법적 문제와 공판중심주의의 중요성. 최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된 수사기록을 증거로 사용하겠다고 결정하면서 법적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수사기록을 증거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당사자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규정이 있지만 헌법재판소는 이를 무시하고 수사기록을 증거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이 결정은 형사소송법에서 중요한 원칙을 위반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공판중심주의와 증거조사의 중요성. 형사소송법의 중요한 원칙 중 하나는 공판중심주의입니다. 이는 형사사건에서 유죄와 무죄를 판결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직접적인 증거조사를 통해 심증을 형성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공판중심주의 하에서는 법관이 사건에 대한 신선하고 정확한 심증을 형성하기 위해 법정에서 원본 증거를 직접 조사해야 하며 피고인에게 원본 증거에 대한 의견을 제시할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이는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고 공정한 재판을 실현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형사소송 절차에서 증거조사는 재판의 핵심입니다. 법원은 법정에서 당사자의 주장과 증거조사를 중심으로 사건을 진행해야 하며 이를 통해 사건의 쟁점과 핵심을 명확히 파악하고 신속하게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판중심주의 하에서 실질적 직접심리주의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실질적 직접심리주의는 원본 증거를 대체물 없이 법정에서 직접 조사하여 사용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이는 수사기록을 증거로 사용하는 대신 법정에서 증인 신문을 통해 피고인이 반대 신문할 기회를 부여하는 것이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수사기록의 증거 사용에 대한 문제. 헌법재판소가 수사기록을 증거로 사용하는 것은 전문증거 배제법칙을 무시한 결정입니다. 전문증거 배제법칙은 증거가 직접 법정에서 진술된 것이어야 한다는 규정입니다. 즉, 수사기록은 당사자의 동의 없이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으며 증인을 법정에 불러 진술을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규정은 진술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보장하고 공정한 재판을 위해 필수적인 절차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수사기록을 동의 없이 증거로 사용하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판중심주의와 실질적 직접심리주의를 위반하는 결정으로 헌법과 형사소송법에서 요구하는 원칙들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법정에서 직접 증거를 조사하고 피고인이 반대신문할 기회를 주는 것이야말로 공정한 재판을 보장하는 길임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결론. 헌법재판소의 이번 결정은 법적 기준을 무시하고 수사기록을 증거로 사용하는 불법적인 방법을 선택한 것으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형사소송법이 요구하는 공판중심주의와 실질적 직접심리주의를 위반하는 행위로 법과 헌법에 따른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없게 만듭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법을 준수하고 모든 사람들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법적 절차와 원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